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인천시 공무원 드론 기술로 행정 혁신 나선다. 한국드론교육센터 주도하에. 오는 12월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인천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공무행정의 드론을 효과적으로 도입하기 위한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 교육은 인천시를 시작으로 경기도와 서울시 공무원들에게도 확대될 계획이며 행정 업무의 혁신과 업무 효율성 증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드론 기술, 공무원 업무의 적극적인 도입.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번 교육을 통해 공무원들이 드론 기술을 이해하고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동구청, 미추홀구청, 옹진군청, 부평구청, 연수구청 등 인천시 내 다양한 구청 공무원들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교육 내용의 다양성. 교육 항목은 드론 기초교육, 드론 국가자격증 3종, 드론 운용자 교육 등으로 구성되며 각 구청 공무원들이 지원한 교육 항목에 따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는 공무원들이 드론을 활용해 보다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KDEC 한국드론교육센터의 드론교육 전문성. 한국드론교육센터는 드론 단체교육 분야에서 선구자적 역할을 하며 파주시청 공무원 교육을 비롯해 많은 공공기관과 교육기관에서 드론 교육을 성공적으로 실시해왔습니다. 이민기 대표는 이번 교육을 통해 지자체 업무 효율성 제고 및 드론 기술의 다양한 활용 가능성을 탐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